AC 3쿼터. 아, 3쿼터. 어우, 여기가 진짜 아프네. 멍들었네.
이거 더 아파 안 되는데.
어. 무릎에 약간 멍든 느낌?
멍든? 뭐 골멍?
네. 골멍 든 느낌? 아, 이거 농구 그만둬야 되나?
무릎은 진짜 근데 한번 딱 이게 차근차근히 누적되다가 한번 딱 터지면 그때부터 이제
예.
완치가 안 돼서.
이 연골이 다 다른 것 같은데.
어, 나도 이게 연골 지금 갈아있는 거잖아. 치료해도 이제는 뛴 다음에는 무조건 집에 가서 냉찜질해야 돼.
네.
부어 있어.
아, 냉찜질 해야 되는데
얼음으로 무조건 아이스.
집에 있는 치킨 볶음밥 얼려놓은 걸로 해야겠다.
농구한 직후에는 무조건 해주는 게 좋아요.
아, 얼른 기술이 발전해서 연골도 재생됐으면 좋겠다.
언젠간 그렇게 될 텐데. 그냥
아니면
주사로 넣는 것도 좀 아플 것 같아. <laughs> 어떻게 넣지?
어떻게든 넣어야죠. 임플란트 박는 거보다. 임플란트 박으면 진짜 아프거든요.
오!
뭐요? 뭐요? 뭐요?
까비. 너무 많이 걸었다. <laughs> 형아, 너 너무 너무 걸었다.
레이가. 아, 패스 좋아. 아.
아오, 뭘 맞아가지고.
미들이 너무 좋은데. 아, 나 미들 왜 이렇게 안 좋지? 자신 있게 던져야 되는데 자신감이 너무.
<laughs> 우와. 아, 잘 던져네. 아. 오. 이게 뒤로 가서 멋있는 리버스를. 아. 그래 나왔으면은 둘이 어우 받았다 완전.
약간 이
어? <laughs>
약간 플라스틱 숟가락을 숟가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딱 쏘는 느낌?
아, 형각이다.
예. 어? 걔 나간다.
네. 움직이는 무릎이 안 아파.
네. 그니까요. 무릎 나갔었는데.
어?
아, 십자인대가 측면이 다쳤었거든요? 분명히?
십자인데?
예.
수술을 한 거였어 아니면? 근데 파열은 아니고?
그때 파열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. 완전 끊어진 건 아니라도 그래도.
아, 완파는 아니고 약간 치료받으면서 그랬나
예. 음.
할 수 있습니다!
저 플레이 스타일은 연골이 빨리 나갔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아니 중학교 때부터 저렇게 운동을 농구를 했는데 같은 운동장에서
신기해.
저는 나가 있고 유전자가 그런가 봐요.
하긴 타고난 게 좀 제일 중요하고.
네. 아, 이러면 23차 더 나지. 헤어밴드.
완전히 다
오늘 냉찜질 한번 해봐야겠다.
당일만큼은 직후만큼은이라도 어느 정도 해가지고.
근데 집 가는데 1시간 걸리는데요.
<laughs> 그래도
안 하는 거보단 낫겠죠?
안 하는 것보다는.
오이! 너무 길어! 너무 길어, 너무 길어. 요한이 형은?
저 친구 인수 씨인가?
예.
저 친구도 무릎이 왜 아파? <laughs> 아니 다들 저 정도 체중에 저런 플레이 스타일이면은 연골이 더 많이 갈 텐데.
신발 좋은 거 신었나? 아닌데, 똑같은데. 그 유전자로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.
어,
일단 동명이는 농구 오래 할 것 같고.
가벼워.
예. 가벼워가지고. 와우!
동명이는 근데 그때가 조금 걱정되는 게 그 속공할 때.
아.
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다친 게 아니라 괜히 부딪혔다가 넘어지면서 공중에서 너무 부딪혀가지고 또 잘못 다칠까 봐 그게 제일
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농구 진짜 위험한 것 같아요.
농구가 그래. 기본적으로 몸싸움이 깔리는 운동이라 가지고.
6, 5, 4, 3, 2, 1.